이백십사. 연옥은 너희가 들어가기에 만족하게 느낄 곳이 아니다. 이천십일 년 시월 칠일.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내 자녀들에게 그토록 많은 메시지들을 보내는 이유는 지금까지 가능하지 않았던 방식으로 그들의 영혼을 준비하게 도우려는 것이다. 내 자녀들 중에 많은 이가 성경을 읽은 적도 없었고 또한 내 모든 가르침들을 알지도 못하고 있다. 바로 좋은 것인 이웃을 사랑하도록 너희 모두에게 요청하는 내 가르침들의 편에 초점을 맞추며 내 성스러운 종들은 더 많은 시간을 보내었다. 만약에 그들이 아버지를 거부한다면 인류를 대면하는 결과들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도 만들어지지 않았다. 왜 나의 성스러운 종들은 지옥의 존재를 부인하는 것이냐? 그리고 왜 그들은 연옥에 대해서 장밋빛 그림을 그리는 것이냐? 내 자녀들은 전능하신 아버지이신 하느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교회들을 통하여 많은 좋은 것들을 교육받아왔다. 슬프게도 그러나 연옥과 지옥의 존재는 내 자녀들이 그것들의 존재에 관해서 무관심하게 되어왔던 그러한 정도로 강조되지 않았다. 내 자녀들은 악한 자의 존재에 관해서도 또한 잘못 인도되고 있다. 내 성스러운 종들 중에서 많은 이가 그자의 존재를 심지어 부인한다. 인간이 악한 자의 힘에 대한 진리를 알거나 이해하는 것 없이 자기 신앙을 강화할 수 있다고 믿다니, 오, 그들은 얼마나 어리석은가. 내 성스러운 종들의 편에서 이 방향 감각의 결핍은 세상에 있는 악이 어느 면에서 기도를 통하여 막아져 왔을 수가 있을 정도로 무성해 왔다는 사실을 뜻했었다. 사탄은 내 성스러운 종들의 눈먼 것 때문에 얼마의 시간 동안 이 지상을 자유로이 떠돌도록 허락받아왔다. 만일 내 자녀들이 사탄에 대해서 일으켜진 큰 혼란을 적절히 의식하게 만들어진다면 그자의 영향력을 완화시키는 기도는 훨씬 더 강해져 왔을 것이다. 연옥의 존재는 잘못 해석되었다. 연옥은 임종의 시간에 은총 상태에 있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러한 영혼들을 위해서 영혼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기 전에 단순히 정화를 기다리는 기간이라고 많은 이가 믿고 있다. 연옥에는 서로 다른 수준들이 있다. 자녀들아, 그리고 모든 영혼은 수준이 더 아래로 나아갈수록 강렬해지는 어둠에 불타는 고통을 느낀다. 이는 지옥으로 던져지는 것을 간신히 피한 영혼들이 불타는 고통을 가장 많이 겪는다는 것을 뜻한다. 비록 모든 연옥 영혼들이 최후에는 내 아버지의 왕국에 들어갈 것이라 하더라도 그곳은 내 자녀들이 들어가기에 만족을 느낄 장소가 아니다. 이런 이유로 너희는 죄와 싸워야만 하며 은총 상태에 남아있기 위해 가능한 한 정기적으로 용서를 구해야만 한다. 이런 이유로 너희는 언제든지 십계명에 순종해야만 한다.
이런 이유로 너희는 그곳 연옥에 있는 그러한 자들을 위해서 또한 기도해야만 한다. 왜냐하면 너희 기도가 없이는 그들은 최후 심판의 날까지 천국의 왕국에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이다. 지금은 진리를 대면할 시간이다. 자녀들아, 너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기 위하여 너희가 죄에서 해방되는 데 필요한 은총들을 얻기 위해 기도하여라. 매일 준비되어 있어라. 왜냐하면 이미 적소에 있는 그리고 너희를 기다리고 있는 그 계획들을 너희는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나는 진리가 분명해질 것을 위하여 너에게 이 메시지를 준다. 이 중요한 메시지들은 자녀들아 수십 년에 걸쳐서 너에게 분명하게 계시되어 오지 않았다. 너희가 잘 준비되는 것은 중요한 일이다. 매일 오후 세 시에 하느님 자비심 묵주의 기도를 암송함으로써 나는 너희가 얼마나 많은 죄를 지은 죄인이건 상관없이 너희를 위해 임종의 순간에 개입할 것이며 너희에게 내 자비를 보여줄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이것을 말한다. 왜냐하면 나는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이며 너희를 무서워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너희 가족들에게 진리를 전파하도록 보증하려는 것이기 때문이다. 오늘날 내 말씀은 너희가 관용이라는 가면 뒤에서 부인해왔던 것인 진리를 단순히 상기시키려는 것이다. 그것은 그들이 망치고 있는 한 아이의 부모들과도 조금 비슷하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 아이를 그토록 많이 사랑하기 때문이다. 만일 그 부모가 그 아이를 과도하게 먹인다면 그 아이의 건강은 고통을 겪을 것이다. 그런데도 그 부모는 그 아이에게 계속해서 음식을 주고 있고 그 아이는 잘못 안내된 사랑으로 인해 이제 익숙해져 버렸다. 이는 그 아이의 건강을 악화시키는 것으로 이끌 수 있다. 이번에는 이 아이는 어떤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하는가에 관해서 무지하게 되어버린다. 왜냐하면 그 아이는 그 건강한 음식들에 관해서 모르기 때문이다. 그 아이는 이제까지 한 번도 이야기를 들은 적이 없었다. 이제 가거라. 그리고 너무 늦기 전에 너희 형제와 자매들에게 지옥과 연옥에 관한 진리를 말하여라. 왜냐하면 만일 내가 말하지 않는다면 그 밖에 아무도 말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의 교사이며 신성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